원래 지성 이런 거 잘하는데.
다섯 명 중 한 명이라도 성공하면 통과입니다.
한 명이면 된대. 도전! 도전!
농구도 약간 높이 해야 되잖아. 이게 약간 높이 해야 들어가.
근데 이게 저 골대 맞으면 이게 썩 안 들어, 썩 안 들어가면 안 돼, 이거.
축구 잘하잖아.
아, 근데 저기 포물선 그리면서 진짜 살짝 도전!
형 살짝 차이 나더라고. 자.
내버 네버.
아, 정말 이게 안 되나 이렇게?
지성이랑 개리.
아, 발 미쳤네. 아, 발 미쳤네.
화가 많이 나, 화가 많이 나.
화가 나가지고 지성.
아, 공을 좀 자꾸 했어야 돼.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래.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래.
보자.
도전!
설리 할 수 있어.
설리 할 수 있어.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잘했어. 예쁘게 나왔어.
잘했어. 예쁘게 나왔어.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설리가
원래 원래 얼굴 예쁘게 나왔어.
그래, 예쁘게 나왔으면 됐지.
도전! 개리 형또 이상한 거 잘하잖아.
개리 잘할 수 있어, 이거.
개리야.
이런 거
쑥 는다 또.
개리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개리니까 개리가 가능할 것 같아. 개리가.
도전! 그 라인 밟는다고 뭐라 그런다
지금 에브라 굉장히 까다로우니까 잘 지켜주세요.
아우, 아까워.
이게 쏙 들어가기가 어렵네.
이게.
아우, 아까워. 아, 근데 이거 너무 어렵다.
이거 어려워요. 안, 안 될 것 같아.
지성팍.
지성팍 제발. 제발.
역시, 역시, 역시.
자, 이제 도전 왜 안 그래, 도전 왜 했어?
아, 도전 안 했어. 에브라가 답답해서 나왔어요.
아, 에브라 굉장히 깜깜하네.
밟지 말래요.
아, 이거 화가 나니까.
광수 얼굴 보니까 자꾸 맞추고 싶어요.
나 왜 맞춰요?
도전!
에브라, 에브라, 그러면 안 돼, 에브라.
아,
번외로 그냥 번외로.
Try, try, try.
에브라 능력.
에브라. 아, 근데 진짜 들어갈 것 같은데, 개리하고.
에브라 능력 대박이겠다.
노이즈야.
발이 안 맞아, 발이 안 맞아. 에브라가?
진짜 웃겨. 아, 진짜 웃겨, 에브라.
왜 이렇게 웃겨?
아, 에브라 뭐야? 어, 에브라 뭐야 진짜.
와, 대박이다.
장난 아니다.
Easy, easy.
아니, 뭐예요? 아니, 지성이 뭐야?
야, 에브라 진짜 대단.
오,
와, 와, 에브라. 와, 깜짝 놀라.
와, 진짜.
아, 칠리 온다, 칠리, 칠리 은행장.
찰리.
완전 재밌다. 완전 재밌다.
겁나 재밌다. 겁나 재밌다. 겁나 재밌대. 뭐야, 동네, 동네 사람 같잖아.
아니, 에브라 진짜, 야, 우리 고정 멤버 같아.
오!
One, two, three, four.
어, 뭘 주네. 잠깐만, 잠깐만.
뭐, 뭐야?
어, 뭐야? 어, 뜯는 거 아니야? 뜯는 거 아니야? 아, 뜯는 거 아니고? 아, 아,
뜯어? 안 뜯어? 무슨 대결? 주장 대결. 어? 뭐야? 주장 대 주장 대결. 에브라하고 지성박.
Captain against captain.
주장 대 주장 대결을 해서 만약에 에브라 씨가 박지성 씨를 이기면
네.
예.
통행료를 안 내는 거예요.
아, 우리 지성이
만약에 박지성 선수가 이기면 통행료를 내시는 거예요.
아, 그럼 lucky가 아니잖아요, 럭키키가.
lucky지. 뭡니까 오늘?
아, 지면 이거 준다는 거야? 야, 뭐야, 뭐야.
와, 별걸 다 만든다, 진짜. 아, 골대가 자, 골대가 이게 다른데?
아, 입으로 불어서 하는 건가 이거? 빨대 빨대 골대인가 이거?
이야.
빨대 축구네.
빨대
빨대 축구.
No.
예.